주어진 수를 똑같은 수로 똑같은 두 수로 다르게 하여 나타내시오. 일, 일, 똑같은이니까 음. 삼,
일단 다 하고요. 크게 올려요.
삼, 삼. 떡 네 개를 지영이와 주아가 똑같이 나누어 먹으려고 합니다. 각각 몇 개씩 먹어야 합니까? 두 개씩. 똑같이 여덟 개는 똑같이 두로 나누어 봉지에 담으려고 합니다. 한 봉지에 담아야 해요. 네 개. 세 문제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. 팔, 삼. 수카드 세 장을 한 번씩 모두 사용하여 덧셈식을 두 개 만들어 보시오. 일 플러스 이는 삼, 이 플러스 일은 삼. 수카드 다섯 장 중 모으기 하여 팔이 되는 수 카드를 두 장씩 묶으면 남는 수카드에 적힌 수를 구하시오.
이렇게 하면 팔이 되고, 이렇게 하면 팔이 되는 남는 수 카드에 적힌 수를 구하시오. 육. 수 카드가 한 장씩 있습니다. 이 중 두 장을 뽑아 합이 가장 큰 덧셈식을 만들고 계산하시오. 가장 큰 거 두 개를 해야겠네. 사와 오를 사 더하기 오는 구, 답은 구. 네 장의 수 카드 중 세 장을 뽑아 한 번씩만 사용하여 뺄셈식과 덧셈식을 한 개씩 만들어 보시오. 팔 빼기 육은 이, 이 더하기 육은 팔. <clears throat> 지우와 경호가 수카드를 두 장씩 뽑았습니다. 지우가 뽑은 수카드의 두 수를 모으기 한 값과 칠, 경호가 뽑은 수카드 두 수를 모으기 한 값이 같을 때 이 플러스 기역, 기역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. 오. 왜냐하면 이는 칠은 이 더하기 오니까. 기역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. 사 더했으니까 두 개 더하면 오, 기역은 오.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. 팔은 칠과 일로 가를 수 있고, 칠은 이와 오로 가를 수 있고, 오는 삼과 이로 가를 수 있다. 기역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. 무엇은 이와 육으로 가를 수 있었고, 이와 육을 모으면 육이 되고, 그럼 구는 육과 삼으로 가를 수 있고, 삼은 이와 일로 가를 수가 있다. 해서 기역에 알맞은 수 일. 네모 안의 수를 양쪽의 동그라미 안에 두 수로 가르기 하려고 합니다. 이게 네모가, 네모가 양쪽의 두 수로 가르기 하려고 합니다. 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. 음, 두 수로 가르기를 했네. 이걸 두 개를 모으면 일 더하기 이는 삼이 되고, 칠을 일과 육으로 가를 수가 있어. 구를 육과 삼으로 가를 수 있어. 이와 삼을 모으면 오가 된다. 수를 여러 번 모으기 하여 칠이 되도록 맨 윗줄에 일, 이, 삼을 알맞게 써넣으세요. 음, 이, 일, 삼 하면 삼, 두 개 모으면 또 두 개 모으면 사, 삼과 사를 모으면 칠. 합과 차를 이용하여 수 구하기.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. 와, 이렇게 어려운 걸 시켰구나. 육, 이가 이고 육, 이가 안 되는데. 와, 이거 팔, 영이 있는 거야? 아닌데. 칠, 와, 이거를 갖다가 두 수를 찾는데 이건 부등을 안 하고도 할 수 있을까? 음, 칠, 일, 칠, 일, 어, 칠, 일. 칠과 일을 더하면 팔이고 칠과 일의 차는 육이야. 칠, 일. 이, 오, 일 중 두 수를 골라 빈 곳에 알맞게 써넣으시오. 두 개. 음. 뭐 빼기 뭐는 사고, 뭐 빼기 뭐는 오 빼기 일은 사고, 오 더하기 일은 육이다. 이 중 두 수를 골라라고 했다. 두 수를 골랐어. 오와 일과 그 다음에 빈 곳에 알맞게 써넣으시오. 음. 합은 칠이고 차는 사인 두 수 중 작은 수를 구하시오. 음. 오 플러스 이는 칠, 오 빼기 이는 삼이네. 이 두 수는 오와 이고 이 중에 작은 수는 이다. 요구르트 다섯 개를 유나와 슬기가 모두 나누어 먹었습니다. 유나가 슬기보다 한 개 더 먹었다면 유나는 요구르트를 몇 개 더 먹었습니까? 오를 삼과 이로 나눌 수 있고 유나가 슬기보다 한 개 더, 이거 유나고 슬기겠네. 왜냐면 한 개 더 먹었다 했으니까. 유나는 요구르트를 몇 개 더 먹었냐 하면 세 개 더 먹, 더 먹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.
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. 어떤 수를 네모로 하여 식을 세우고 이걸 구합니다. 삼 더하기 삼. 눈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음, 그래도 뭐 눈이 있는 거겠지. 음, 다르게 생각할 수는 없을까? 빈 곳에 알맞은 수. 지어진 곳에 쓰여있는 수를 구하시오. 사 더하기 오는 구. 보영이가 접시 위에 만두를 한 개 먹고 석현이가 두 개 먹었더니 다섯 개가 남았습니다. 처음에 접시 위에 있던 만두는 몇 개인지 구하시오. 예, 처음에 보영이가 한 개 먹었어. 그러면 뭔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석현이가 여기서 두 개 먹었더니 다섯 개가 나왔어. 그러면 이거는 칠이고 이거는 팔이니까 처음에 있던 만두는 팔. 그래서 팔 개. 이거 여기서 한 개 먹으면 일곱 개, 일곱 개에서 두 개 먹으면 다섯 개니까. <clears throat> 어떤 수에서 삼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하여 더했더니 칠이 되었습니다. 바르게 계산한 값을 구하시오. 어떤 수에서 삼을 더했더니 칠이 됐으면 어떤 수는 사가 되고 사 빼기 삼은 일 해서 일.